동상! 동상 뒤에 새 조심해. 뒤에 새 있어. 가볼게.
좌우로 안 흔들리게 하네.
운동하시니까 잘못했나? 동상!
동상 이리 와.
이리 와 이제.
동상 이리 와.
동상 이리 와.
동상 이리 와. 야, 엄마.
어서 내려와.
야, 동상 이리 와. 이리 와. 야, 이리 와. 동상 이리 와. 옳지, 이리 와. 아저씨한테 와.
옳지, 옳지.
자, 옳지. 아저씨한테 와.
옳지. 너무 무거우니까 조심해, 동상.
자.
이리 와. 이리 와. 옳지. 오야, 오야. 동상 이리 와봐. 자, 이리 와. 자, 이리 올라와. 동상 이리 와. 이리 와. 옳지. 이리 와. 오야, 오야, 이리 와. 어서 와. 이리 와봐, 이리. 이리 와. 아저씨 힘들어. 빨리. 빨리 와봐. 자, 동상. 동상.
추루 하나 가져올까?
이리 와.
아니, 어떡한데.
아유. 여보, 더 올라가면 안 되는데?
그만 가, 저, 여보, 그만 가.
동상 이리 와봐. 이리 와. 이리 올라. 이리 와. 동상 이리 와. 옳지. 이리 와.
응?
버텨.
버텨? 어떡한데.
옳지. 올라와봐. 옳지. 옳지. 옳지, 팔로. 옳지.
들어갔어?
들어갔는데 이제 문제는 열을. 어휴, 어휴, 무거워.
무거워. 여보, 자기 조심해. 자기야. 진짜 이거 고양이 이럴 때마다 정말 우리 목숨 걸고 이게 뭔 짓인가 모르겠다.
야가 이제 이리 도망다녀 봐가지고, 딴 데 안 되고 계속 이리 올라갈 거라고.
그러니까. 그리고 이제 또 이제 꺼내주기, 내려주기 기다리고.
좀 참아.
응. 아유, 정말 힘썼어.
오야, 우리 동상.
아이고, 애썼어, 참.
우리 동상 잘한다. 동상 잘한다.
동상 잘한다.
잘한다. 천천히.
됐다.
옳지.
아, 정말. 자기야, 너무 수고했어. <laughs>
동상 잘한다.
동상 어디 갔어?
아, 정말. 놀랬어. 어이구, 그랬어. <laughs> 괜찮아, 이제. 여기서 쉬어.